그래서 얘긴데 엄마는 왜 그런 남자에게 정신이 팔려서 주체를 못해요?
이씨.
그리고 나이도 어리잖아요.
씨. 음. 아니,
근데 제가 결투를 신청하려 한다는 소문을 듣고는 그 인격자는 비겁자가 되었어요.
그 새끼 어디 있어? 이씨.
떠나잖아요.
씨.
치사하고 비겁하고.
그래, 느끼는 거야, 그렇게. 그 사람은 인격이 높고 겸손한 사람이야. 왜 치사하고 비급해?
인격이 높고 겸손하다? 아니, 아니 지금 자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지간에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그 싸움의 원인 제공자는 여기 어디 한구석에서 우리를 비웃고 있을 거예요.
어! 어!
그리고 그 순진한 니나를 꼬셔가지고 자기가 천재라는 사실을 그의 가슴속 깊이 심어주고 있다고요.
난 그 사람 존경해. 넌, 너도 존경해야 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지금?
난 그 사람 존경하지 않아요.
응.
엄마의 잘못된 생각을 나에게 강요 좀 하지 마시라고요.
어때?
솔직히 그 자식 작품만 봐도 구역질이 나요.
뭐 구역질? 야, 그 사람 진짜 천재야. 진짜 천재 작가라고. 이런 무식한 놈을 만나.
진짜 천재라고요?
야, 이씨!
좋아요! 예!
왜?
솔직히 말하면 나! 그 누구보다도 더 천한 재능이 있어요.
응.
멍청한 놈들이 지금 나에게 껍질이나 쓰고 예술 왕자에 버티고 앉아서는 지들이 하는 것만이 모두 옳고 진짜라고 주장하고 자신들의 틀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려고 하면 모두 잡아먹어버리고 씩씩하시켜! 난 그따위 굴복하지 않을 거야. 엄마도 마찬가지고 그 자식은 더더욱 안 돼. 엄마는 쓰레기 같은 연극이나 출연하시라고요.
쳐다봐!
노래네!
천천히, 천천히.